안녕하세요. 행복합시다. 시즌3 저희 27번째 테마 갈등관의 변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obbins. 오케이. 이제 이게 뭐냐면 우리 조직에 관리할 때 여러분 조직 안에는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관리까지 할 것인가, 갈등관이 그다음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묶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로빈슨이 갈등관이 어떻게 변천됐는지, 그 다음에 우리 그거랑 엮어서 뭐까지 해야 되냐면 토마스의 갈등 해소 전략까지 한번 엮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공부를 할 때 고전적이다 라고 하면 과학적 관리론부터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번 여기서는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갈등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 전통적 견해가 뭐냐? 그러니까 갈등의 전통적 견해는 뭐냐? 갈등은 나쁜 건데 이건 어디서부터 스타트한다? 신고전적 조직이론, 즉 인간 관계론부터 스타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여기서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계는 싸운다 안 싸운다? 기계는 싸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전적 조직이론, 과학적 관리론에서는 갈등을 생각을 없어요. 왜? 기계는 안 싸우니까. 인식 부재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통적 견해 어디서부터 스타트? 신고전적 조직이론, 즉 인간관계로부터 스타트. 여러분 봐봐요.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이러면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싸워버리면 흥칭뽕 이러고 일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고전적 조직이론, 인간관계론에서는 갈등은 나쁜 걸로 봐요. 왜? 싸우니까 일을 안 하니까. 그래서 전통적 견해, 갈등의 역기능론, 갈등은 나쁜 것이다, 타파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갈등의 전통적 견해는 신고전적 조직이론, 즉 인간관계론부터다 라고 머릿속에 탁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왜냐하면 뭐든지 다 전통적 견해, 고전적, 이거는 과학적 관리론부터인데 갈등관만 우리 전통적 견해는 인간관계론부터 스타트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왜? 싸움에 일을 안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행태론으로 넘어오죠. 사이먼 행태론. 여러분, 인간의 행동과 태도를 한번 연구해봤습니다. 인간을 연구해봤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사람도 갈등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 갈등 없어요? 있잖아요. 저도 갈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여러분 좋은 갈등이 있고 나쁜 갈등도 있고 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갈등은 좋은 갈등도 있고 나쁜 갈등도 있구나. 갈등의 순기능, 그 다음에 역기능 다 있고 갈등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행태론에서는 좋은 갈등도 있고 나쁜 갈등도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보면 막 약간 갈등이 있다가 화해하면 어우 좋아 이렇게 하고, 또 약간 갈등이 있어야지만 막 경쟁심 때문에 열심히 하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행태론에서는 좋은 갈등, 나쁜 갈등 다 있다. 그래서 갈등의 순기능도 있고 역기능도 있고 그래서 불가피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날 딱 여기서 보면요, 행태론하고 딱 차이가 뭐냐면 오늘날 상호작용적 견해, 오늘날 현대적 견해는 갈등을 조장합니다. 좋은 갈등을 탕 하고 조장한다 보시면 돼요. 나쁜 갈등은 억제하고 좋은 갈등은 촥 조장한다. 그래서 행태론하고의 궁극적인 결정은 차이는 조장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상호작용적 견해는 갈등을 조장하고 행태론은 조장하지 않는다. 이게 근본적인 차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전통적 견해는 갈등은 나쁜 것. 행태론하고 차이가 뭐냐면 행태론은 좋은 갈등, 나쁜 갈등, 갈등은 어쩔 수 없다. 반면에 행태론과 상호작용은 갈등을 조장하느냐 하지 않느냐로 나뉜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딱 이렇게만 공부하면 헷갈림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토마스가 갈등 해소 전략입니다. 요거 알아두셔야 되는데 저희 아버지 어머니로 한번 설명을 많이 드렸죠, 여러분. 자, 토마스는 이제 갈등을 어떻게 해소할 거냐? 자신의 이익을 만족시키는 정도와 타인의 이익을 만족시키는 정도에 따라서 5가지로 나눴습니다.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막 맨날 30대 때 싸울 때는 서로 이겨먹으려고 그랬습니다. 자신의 이익만 만족하고 타인의 이익을 적게 눌러버리려고. 이렇게 하는 게 경쟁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의 이익만 강제적 추구, 일방적 승리, 강압형. 자, 40대가 되니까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서로 뭐 너도 하지 마, 나도 하지 마 이렇게 어느 정도 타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타협을 해요, 여러분. 타협. 그래서 보통 일요일날 같은 경우는 아버지는 1시까지는 어머니랑 있고 1시 이후에는 아버지 친구 만나러 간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타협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중간 정도죠. 그 준해결이에요. 그리고 맨날 싸워요. 1시 넘어가면 아버지가 막 나가려고 그러면 엄마가 어딜 자꾸 나가세요? 1시까지잖아! 이러면서 맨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타협 전략은 양자간의 중간 정도 만족, 갈등의 준해결이에요. 임기응변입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 어머니 50대니까 나도 안 할게, 너도 하지 마. 회피죠, 서로. 회피 전략, 갈등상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60대가 되니까 우리 아빠가 무조건 져요. 내가 안 할게, 니 알아서 해라. 순응이죠. 그래서 타인의 이익, 엄마의 이익을 만족시키는 정도가 높고 아빠는 적어요. 이게 순응입니다. 자신은 희생하고 상대방은 만족한다. 반면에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지금 70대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서로 협동해요. 이번에는 여보가 허리 디스크 수술하시오. 다음에는 제가 우리 고관절 수술할게요. 서로 협동을 하는 겁니다. 즉 양자 모두 만족, 통합형 협상이다. 이렇게 이제 갈등을 해소하려 한다라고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문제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가봅니다. 자, 조직 내부에서 발생하는 갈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요. 갈등은 양립할 수 없는 둘 이상의 목표를 추구하는 상황에서도 발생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양립할 수 없는 둘 이상의 목표를 추구하는 상황에서도 발생한다. 딩동딩동. 많이 보통 이것 때문에 많이 발생하죠. 고전적 조직이론에서는 갈등을 중요하게 고려하지 않는다. 맞지요? 왜 고전적 조직이론이 뭐예요? 과학적 관리론. 인간은 싸우지 않은, 기계는 싸우지 않으니까 딩동댕동 되겠습니다. 행태론적 입장에서는 모든 갈등이 조직 성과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므로 제거돼야 한다. 논논논요. 이거는 행태론이 아니라 뭐예요? 인간관계론에서 합니다. 인간 신 고전적 조직이론 아니면 인간관계론.
여기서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행태론에서는 뭐 좋은 거 나쁜 거 다 있다. 현대적 접근 방법은요, 갈등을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보고 경우에 따라서는 조직 발전의 원동력으로 본다. 딩동댕동 되겠습니다. 정답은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선지들 괜찮은 선지들이에요. 자, 두 번째 갑니다. 토마스가 제시하고 있는 대인적 갈등 관리 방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요? 라고 합니다. 자, 자신의 이익과 상대방 이익을 만족시키는 정도라는 두 가지 차원으로 구분해 설명한다. 딩동댕동. 경쟁이란 상대방 이익을 희생하여 자신의 이익만 추구한다. 맞지요? 우리 아빠 엄마 30대 나는 할 거야 너는 하지 마. 이런 식이죠. 수능이란 어이구 우리 아빠가 몇십 대죠? 60대네. 나는 안 할게. 네 마음대로 해라. 자신의 이익을 희생하면서 상대방 이익을 만족시키려는 방안이다. 딩동댕동 맞습니다. 타협이란 중간 정도의 쇼부죠. 자신과 상대방 이익 모두를 만족시켜 노노노노 모두 만족시키는 건 뭐다? 협동이다 라고 하셔야 돼요. 협동이다. 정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자, OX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관계론에서는 갈등을 중요하게 고려하지 않았고 고전적 조직 이론에서는 모든 갈등이 조직 성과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므로 제거되어야 한다고 보았다. O예요? X예요? 이거는 X 되겠습니다. 바뀌었어요. 여러분. 우리 고전적 조직 이론에서 갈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Why? 기계는 싸우지 않으니까. 반면에 인간관계론에서 모든 갈등이 조직 성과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므로 제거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뀌었어요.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의 불확실성을 높이거나 위기감을 불러일으킨 것과 같이 조직의 갈등을 인위적으로 조성하는 전략은 조직의 생존 발전에 필요한 전략 중 하나이다. O예요? X예요? O 되겠습니다. 특히 경쟁 같은 거 붙이면 굉장히 잘하죠. 그래서 불확실성 높이거나 위기감 불러일으키는 것 같이 조직의 갈등을 인위적으로 조성하는 전략. 생존 발전에 필요한 전략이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머스가 제시한 대안적 갈등 관리 방안에서 강제 또는 경쟁은 상대방의 이익을 희생하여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경우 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제와 경쟁이죠. 저희 아빠 엄마 30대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이익을 희생하여 너는 하지마, 나는 할 거야. 그래서 딩동댕동 O 되겠습니다. 어려움이 있다, 없다, 없다 되겠습니다. 자, 키워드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40년대 말을 기점으로 하여 1970년대 중반까지 널리 받아들여졌다. 이 연도만 봐도 끝났죠? 무슨 무슨 견해에 의하면 갈등이나 조직 내 필연적으로 발생한다. 뭐요? 행태주의적 관점입니다. 행태주의적 견해, 행태주의적 견해. 그러니까 40년대 말부터 70년대까지 행태주의가 쫙 자리 잡았죠. 살몬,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빵빵 접근 방식은 갈등을 정상적인 현상으로 보고 경우에 따라서는 조직 발전의 원동력으로 본다 라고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동력이죠. 여러분, 이건 뭡니까? 우리 현대적 접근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현대. 그래서 정상적인까지 보는 것 같은 경우는 이거는 행태론에서 볼 수 있지만 조직 발전의 원동력까지 딱 가버리면 현대적이죠. 현대적. 그래서 현대적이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갑니다. 갈등 관리 방안 중에 빵빵은 갈등 당사자들이 서로 양보하여 갈등을 해결한 것으로 분명한 승자나 패자가 없다. 서로 어느 정도 양보해버리는 거죠. 협력, 협동이 아니라 그건 뭐예요? 이건 타협이다 라고 하셔야 돼요. 분명한 승자나 패자가 없다. 타협 되겠습니다. 어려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이 갈등관의 변천 Robbins와 그다음에 이런 갈등을 해소 전략, 토마스의 해소 전략을 한 번에 딱 묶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묶어서 공부하면 굉장히 좀 쉬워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날 갈등관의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전통적 견해는 인간관계론, 신고전적 조직이론이다. 머릿속에 탁 넣어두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습관이 합격으로 인도한다. 오늘 27번째 테마 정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